이천이십삼 년 전세 사기 피해 금액이 일조 원을 넘었습니다. 대부분의 피해자들은 급한 마음에 서류만 확인하고 계약한 경우였죠. 실제로 A씨는 등기부등본을 제대로 확인하지 못해 이억 원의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오 단계 체크리스트로 이런 위험을 구십 초 안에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단계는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문서 확인부터 시작합니다. 체크리스트 일 단계, 등기부등본에서 반드시 확인할 세 가지는 소유자 명의, 근저당 설정 여부, 압류, 가압류 기록입니다. 특히 차순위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다면 극도로 주의해야 합니다. 인터넷으로 간편하게 조회 가능한 등기부등본에서 소유권 이력 삼 페이지까지 꼭 확인하세요. 만약 중개인이 등기부등본 제공을 꺼린다면 즉시 계약을 중단해야 하는 위험 신호입니다. 체크리스트 이 단계는 현장 점검입니다. 집주인의 신분증과 등기부등본 명의를 반드시 대조하세요. 대리인이라면 공정증서 위임장 원본을 확인해야 합니다. 현관에 경매 압류 스티커가 붙어 있지는 않은지, 우편함에 법원 문서가 쌓여 있지는 않은지 꼼꼼히 살펴보세요. 또한 실제 거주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현관 비밀번호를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모른다면 가짜 집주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체크리스트 삼 단계는 중개업소 신원 확인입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과 중개업소 등록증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시군청 홈페이지에서 해당 중개업소의 정식 등록 여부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개인 휴대폰으로만 연락하거나 현장보다 카페에서 계약을 유도하는 경우는 위험 신호입니다. 또한 계약서에 중개업소 인감 대신 개인 도장이 날인되어 있다면 즉시 의심해야 합니다. 마지막 체크리스트는 위험 신호 종합입니다. 오늘만 특별 조건이라는 유혹, 계약금을 먼저 요구하는 행위, 서류 사본 제공을 거부하는 경우는 즉시 계약을 중단하세요. 이 오 단계를 모두 통과했다면 안전한 계약입니다. 처음 소개한 A씨 사례도 이 체크리스트만 따라했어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당신의 일억 원을 구십 초로 지키세요. 영상 하단의 설명란에 체크리스트 요약본을 준비했습니다.